안녕하세요. 어, 오행시 오카리나가 주는 행복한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곡은요, 어, 초급용으로 만든 곡입니다. 아, 만든 강의인데 어, 할아버지의 시계. 제가 초등학교 가면은 아이들한테 항상 연주합니다. 연주를 하고 나서는 어, 이 노래 무슨 곡인지 아니라고 하고서는 이제 이 곡을 많이 연주를 하죠. 어, 이렇게 연주하면 애들이 어, 요만큼만 딱 연주해도 할아버지 시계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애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 또 이제 대중적으로도 많이 알려진 곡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곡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할아버지의 시계 악보가 있으시면은 어, 지금 자리에 펴셔가지고 어, 연필로 어, 숨 쉬는 곳이나 아니면은 제가 어, 물론 초급용이긴 하지만 어, 꾸밈음이 들어가면은 재밌는 곳이 몇 군데 있어요. 그 체크해 드릴 테니까 필요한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체크하시면은 어, 물론 어, 곡은 쉽지만 어, 좀 더 수준 있는 연주를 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악보를 어, 준비하시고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저 와그너의 곡이고요. 레, 어, 그닥 못 갖춘 마디죠? 여기 레가 어, 세 박이 없어요. 이 세 박은 어디냐? 곡의 맨 끝에 있어요. 예, 맨 끝에 하나 둘 셋 하고 예, 마치는 걸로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자, 레, 솔, 파샵. 음, 여기 파샵이 붙었어요. 파샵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어, 네 번째 손으로 샵을 잡든지 아니면은 세 번째 손으로 샵을 잡아요. 저는 어, 세 번째 손을 잡을 때는 이 작은 구멍까지 같이 막아야 됩니다. 같이 막으면은 파샵 소리가 음정이 더 정확하게 나오죠. 보통은 네 번째 걸 많이 쓰고 있습니다. 레, 솔, 피, 솔, 라, 솔, 라, 시, 시, 도, 시, 미, 랄라, 솔. 어, 여기서 보면은 어, 노래는, 노래가 있는 곡은 가사에 따라서 어, 이렇게 호흡이 분할이 됩니다. 여기죠. 음. 길고 커다란 마루 위에 시계는 <gasps> 숨 쉬셔야 돼요. 그죠? 시시도 시미 랄라 미 랄라 어, 이런 호흡법이 돼요. 그쵸? 어, 사실 호흡이 많이 딸리면은 이렇게 사분음표 뒤에다가 숨을 쉬어도 괜찮아요. 길고 커다란 마루 위에 시계는 우리 할아버지 시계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어, 우리가 조금 더 어, 연습을 하면요, 이렇게까지 숨을 안 쉬셔도 괜찮아요. 근데 어, 잘 안 될 때는 이렇게 숨을 쉬셔도 되고, 어, 초등학생 어린애들은 뭐 이거, 이런 것들도 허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너무 너는 여기까지 호흡을 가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오, 스트레스 장난 아니죠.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은 어, 쉽게 곡을 익힐 수 있도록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먼저 곡을 음, 하는 게 재밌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조금 더 어, 어려운 스킬들을 가르쳐줍니다. 예를 들어 호흡을 더 여기까지 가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 아이가 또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겠죠. 그러고 나면 또 그 다음에는 뭐 꾸밈을 넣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어, 뭐 동작을 넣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네, 그렇게 해서 초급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tonguing은요, two로 하면 됩니다. Two. 어, 생각보다 밝은 곡이죠. 똑딱 똑딱. 어, 여기에 슬러가 있는데 어, 제 생각에는요, 오카리나 연주할 때 슬러를 넣으셔도 상관없고 안 넣으셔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슬러를 집어넣어서 좋은 부분들도 많지만 제가 볼 때는 오카리나는 슬러를 사용하면은 그렇게 좋은 표현이 가능한 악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필요에 따라서는 쓰면 더 효과가 좋은데 어, 이런 곡 할 때는 뭐 이런 슬러는 시, 아, 미파 할 때 슬러 괜찮, 괜찮아요. 이런 슬러는 괜찮은데 예를 들어 이런 거, 이런 식으로 그 흐지부지 되는 슬러가 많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어, 혀를 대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슬러는 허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악기 잡으시고요. 하나, 둘, 셋. 레, 솔, 파, 솔, 라, 솔, 라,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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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샵, 빰, 빰, 파, 둘, 숨 쉬고, 레, 레, 솔, 숨 쉬어도 돼요. 파, 솔, 숨 쉬고, 솔, 라, 시, 시, 도, 시, 미, 숨 쉬시고, 랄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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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샵, 숨 쉬고, 빰, 빰, 빰. 어, 여기까지 해결되셨죠? 네. 자, 여기서 이제는 어, 여기가 첫 번째 어, 주제죠. 어, 여기까지 쉽게 나와야 됩니다. 어, 그리고 호흡은 세 박자 같은 경우는 꽉 채워주는 거예요. 그죠? 솔, 둘, 셋, 딴, 띵, 하나, 둘. 빨리 끊으면은 오래 기다려요. 솔, 솔, 시, 레. 항상 호흡 마시면 그 다음 음이 바로 나오게. 솔.
그죠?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솔, 시, 레. 자, 준비하시고 시작. 솔, 시, 레, 시, 라 숨 쉬고 파, 솔, 라, 솔, 파, 미 숨 쉬고 솔, 시, 레, 시, 라, 솔, 파샵 파, 솔, 라, 둘, 셋. 여기까지 되시겠어요? 어. 여기 파샵만 주의하시면은 큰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호흡 두 가지. 호흡을 내가 어, 어디서 쉴 거냐. 여기 어, 제가 볼 때는 어, 길고 커다란까지 숨 쉬는 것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마다 숨 쉬는 거죠. 아그닥트니까 여기 한 박이 먼저 있어서 요 한 박 전에 숨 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노래가 그렇게 만들어졌으니까 레, 솔, 파, 솔, 라 숨 쉬시고 솔, 라, 시, 시, 도, 시, 미 숨 쉬시고 랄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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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샵 숨 쉬시고 미, 파, 솔 뭐 요렇게만 하면은 어, 전체적으로 다 같은 패턴이에요. 같은 패턴이라는 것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숨을 쉴 수 있게끔 이 곡이 만들어진 거죠. 그걸 이해하시면은 훨씬 더 곡이 편해요. 어. 요렇게 한 묶음, 그 다음에 요렇게 한 묶음, 그 다음 여기서부터 요렇게 한 묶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렇게 한 묶음. 덩치가 나오죠? 하나, 둘, 셋, 네 개 하니까 첫 번째 주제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악은. 음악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여기 텅이 해볼까요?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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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할 때는 어, 어, 여기에 파지를 정확하게 하시든지 잡으시는 게 괜찮아요. 이렇게요. 하면서 솔, 시, 레, 시, 라, 솔 하면서 띱니다. 피, 솔, 라, 솔, 피, 미, 레. 그 다음에 솔 하면서 다시 잡아줍니다. 솔, 시, 레, 시, 라, 솔 뛰고 피, 솔, 라 하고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오른손의 움직임을 유의하셔야 돼요. 잡았다가 뗐다가 잡았다가 뗐다가 잡았다가 뗐다가. 이 손도 지금은 다 띄었지만 어, 이게 뛸 수 있도록 해주는 거는 이제 이 손이 어, 잡아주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이게 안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바깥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렇죠? 안쪽으로 가시는 분도 있고 바깥쪽으로 가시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바깥쪽에. 이태영 오카리나는 여기 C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다가 손을 올리면 돼요. 이렇게. 안쪽보다는 바깥쪽. 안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바람이 나오죠. 부딪히겠죠. 그러면은 안 좋아요. 그죠? 바깥쪽으로 가시도록 하시면 됩니다. 솔라 렐레 솔라. 그 다음 여기까지 일단 보시고요. 어, 꾸밈을 몇 군데 집어넣을게요. 솔, 라, 솔, 피, 솔, 라.
랄라 솔 솔 솔 피 솔 피 미 피 솔. 재밌죠? 한 번 더 해볼까요? 띠르리 띵땅 솔 시레 띠딴딴 빔빰 따다단 띵띵땡 땀 띵따 띠르라더 솔 시레 시라 솔 시도 시라 솔. 어, 이렇게 꾸미면 조금 들어갔어요. 어딘지 체크하셨어요? 한 번만 더 짚어드릴게요. 렐레 솔 라솔 피 솔 라 여기 들어갔고요. 솔 라솔 피 솔 라 솔 라 시 시 도 시 미 하고 숨쉬고 랄라 솔 솔 솔 피 솔 피 미 피 솔. 아, 동꾸미에요. 띠랄리리 동꾸미고 피 솔 피 미 피 솔 둘 셋 렐레 솔 라솔 피 솔 솔 라솔 피 솔 라 솔 라 시 시 도 시 미 랄라 솔 솔 솔 피 솔 피 미 피 솔 솔 시 레 띠라라 시라 솔 시라 솔. 그죠? 솔 시 레 띠라람 피 솔 라 솔 피 미 레 솔 시 레 띠라라 디라람 여기까지. 어, 꾸밈음은 좀 달라요. 꾸밈음은 아니고 약간 동꿈 시도라 솔 시도라 솔 시도 시라 솔 피솔 동꾸밈음 쪽이죠. 도시레 뜨림 땀땀이 아니고 땀 띠 띠라람 시도시라 솔 아니에요. 시도라 솔 띠르라람 시도라 솔. 갑자기 수준이 좀 어려워졌죠? 예, 잊으시고요. 어, 책 있으시면 연필로 체크하셔서 시도시라 솔 시를 길게 하고 요 체크만 몇 개 해주시면은 나중에 천천히 연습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렐레 솔 스탑. 어. 다시 어, 초급용으로 돌아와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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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렐레 솔 짧게 가는 거 아니에요. 요 한 박의 길이는 둘째 박이 시작하기 전까지요. 원, 투, 쓰리, 포 하면은 하나 스탑. 그러면 여기가 쉼표가 들어가죠. 요게 한 박이에요. 한 박 길이. 한 박 길이는 빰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빠, 둘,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빠, 스탑, 빠, 빰 이해되셨죠? 이 길이가 유지되려면 둘째 박 시작할 때 끊어야 돼요. 레, 레, 솔, 스탑, 라, 라도 마찬가지. 여기서 스탑이 되면 이게 이제 일이 되니까 여기가 쉼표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계속 가잖아요. 그러면 레, 레, 솔, 스탑, 라, 스탑. 이해됐습니까? 레, 레, 솔, 스탑, 라, 스탑, 시, 도, 시, 미, 랄라, 솔, 파샵, 미, 파샵, 솔까지가 여기까지입니다. 할만하신가요? 어, 다시 한번. 레, 레, 솔, 스탑, 라, 스탑, 시, 도, 시, 미, 랄라, 솔. 숨쉬고 파, 마, 빰, 빰. 렐레. 그 다음부터 또 바뀝니다. 렐레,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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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하고 숨 쉬어야 돼요. 따라란 딴딴 띠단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이렇게 하거든요. 이 숨 쉬시는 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다가 숨 쉬. 왜? 이때까지 다 어, 한 박 못 갖춘 마디의 어그덕트로 시작했기 때문에 요 한 박을 남겨놓고 숨을 쉬는 거죠. 그래야지 음악이 더 예뻐집니다. 음. 여러분들처럼요. <laughs> 렐레 솔 레 미 렐레 솔 레 솔 렐레 솔 렐레 미 렐레 솔 레 솔 렐레 빰빰 쉬고 라 스탑 시 도 시 미 랄라 솔 비 미 피 솔 둘 셋 스탑 솔 스탑. 넷째 박자에 끝나는 거죠. 여기 모자란 한 박은 아까 맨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맨 앞으로 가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여기 이제 쉼표 좀 주의하시고, 이때는 좀 재밌으니까 좀 짧게 끊어도 괜찮아요. 한번 불러볼까요? 어, 저하고 같이 해볼까요? 갑니다. 어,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죠? 잘 되시겠죠? 자, 그러면 버전을 조금 높여서 한다면은 띠르리 띵딴 여기 꾸밈 떴었어요. 아까 했던 거. 시, 피, 솔, 미, 피, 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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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스탑, 라, 엔, 티, 드럼, 띵, 빔. 도에다 꾸밈 넣어두고 또 티, 드럼, 띠, 빔. 어, 도가 낫겠나요? 꾸밈을 주면 되고요. 띠르리 띵땅 해주면 되고요. 자, 어, 아까 이야기를 안 했는데 조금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렐레 솔 레 미 렐레 투 투 끊어주세요. 투 투 투 노 이렇게 부시면 안 돼요. 어, 대체적으로 빠른 곡이기 때문에 어, 음을 조금 길게 하듯이 하면서 잘라줘야 돼요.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음의 길이가 좀 약간 잘리던 느낌으로 가는 거죠. 그렇게 해주시면은 어, 곡의 느낌이 훨씬 더 재밌게 살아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요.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